자, 십구 번. 자, 요거 연립방정식 이엑스 빼기 y 이꼬르 일. 요거, 어, 요 연립방정식 요 놈의 해를, 어, x를 알파, x 베타라고 할 때 알파 빼기 베타 값을 구하라. 결국 알파 베타 값을 구하라는 거지, 그죠?
네.
연립 그 방정식의 해를 구하라는 거다. 그러면은 이거 인수분해 안 되지, 그죠? 그러니까 대입하면 됩니다. 자, y는 그러니까 원래 대입하면 된다. 어, 쌤이 대입하면 시간 많이 걸릴 것 같아서 그런 거지. 대입하면 됩니다. 자, y는 결국 이엑스 뭐야? 마이너스 일이네, 그죠? 그럼 요 식을 뭐야? 여기 대입하면 되겠지, 그죠? 맞지?
네.
그럼 오엑스 제곱 빼기 이엑스 빼기 일의 제곱이 빼기 오가 되겠지, 그죠? 그럼 요 식을 전개하면 어떻게 된다? 오엑스 제곱에 빼기 사엑스 제곱 더하기 사엑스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오가 됩니다. 그럼 요 식을 정리하면 어떻게 된다? x제곱 더하기 사엑스 더하기 사는 영이 되겠지, 그죠? 음, 그럼 요거는 인수분해 하면 뭐가 된다? x 더하기 이의 제곱이지, 그죠?
네.
음, 제곱은 뭐다? 영이 됩니다. 따라서 x는 뭐가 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 그러면, 그러면 요 식에서 뭐야? 뭐지? 요거 마이너스 이 대입시키면 y는 결국 뭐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오가 되겠지, 그죠? 따라서 x는 마이너스 이가 되고 y는 마이너스 오가 될 거야. 따라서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오니까 자, 알파 빼기 베타 결국 마이너스 이 더하기 오니까 답은 뭐다? 음, 삼이 됩니다. 따라 답은 삼 번입니다. 됐니?
네.
어, 쉽지, 그죠? 이거는 쉽습니다. 자, 이십일 번 한번 볼게요. 이십일 번. 자, 두 놈의 해가, 어, 일치한다 했대, 그죠? 맞지?
네.
어, 해가 일치한다고 했어. 그러면 지금 이거를 풀 수가 있니 없니? 지금 이 상태에서는 풀 수가 없다.
볼 수 없어요.
뭐, 뭔지 알겠나? 풀 수가 없다. 그건 뭐야? 풀 수 있는 것끼리 묶어야겠지. 그게 뭔데? 미지수가 없는 거. 요거, 요 두 놈 묶어야 됩니다. 이해하겠나? 이해하겠나? 왜냐면 이거 풀면 풀 수가 없어.
해가 같으니까 묶을 수 있는 거예요.
그치. 해가 같으니까 묶는다고. 왜 해가 일치한다 했다. 그럼 요거에 해가 같을 거고, 요것도 해가 같을 거니까. 그럼 요 두 개 묶은 거. 요 놈의 해를 구하면 뭐다? 똑같겠지, 그죠?
네.
어, 그렇게 풀어볼게요. 자, 그러면 이것도 뭐야? 왠지 인수분해 되지, 그죠?
네.
그다음 요거 x 더하기 y가 할 수 있지, 그죠? 따라서 앞에 했던 대로 조금 이런 거 해볼게요. 왜냐면 이거 하면 y equal 하면 분수 나온다고. 그럼 계산이 좀 짱난다고. 그러니까 인수분해 하면 x 더하기 y. 아, 참.
자, 그러면 그 요거 인수분해 하면 x 빼기 y에 x 빼기 y는 마이너스 일이 될 것이고, 요거를 이로 묶으면 이에 x 더하기 y가 될 것이고, 요게 일이고, 따라서 x 더하기 y는 이제 이분의 일이 될 겁니다. 그럼 요 식을 여기 대입시킬게요. 그러면 요 식은 x 더하기 y가 이분의 일일 때 이분의 일을 여기 대입시키면 이 식은 이분의 일에 x 빼기 y는 마이너스 일이 나올 것이고, x 빼기 y는 뭐다? 마이너스 이가 될 것이야. 따라서 요 두 식을 풀면 됩니다. 됐지, 그지? 그럼 두 식을 더하면 이엑스는 뭐가 된다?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나오고, x는 결국 뭐다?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 되지, 그죠? 어. 따라서 y는 결국 뭐가 된다? 여기 대입시키면 되겠지, 그지? 여기 대입시키거나 여기 대입시키면 돼. x는, y는 결국 이제 사분의 오가 될 거야. 음. 두식 더하면 그러면 사분의 이가 되니까 이분의 일 맞지? 어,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어? 근데 이렇게 나왔네? 결국 뭐다? 삼 엑스 더하기 y에 뭐 대입시켜야 된다? 이 식을 대입시키면 되겠지, 그죠? 어, 그럼 이거 대입시켜서 계산하면 뭐가 나면 이제 마이너스 일이 나옵니다. x에 요걸 대입시키면 이해가? 어, 계산 쌤이 안 해도 되겠지? 되겠지, 그죠? 그 다음에 그 x 빼기 y는 b인데 여기에 요 식을 여기 대입시키면 b인데 여기 대입시키면 계산하면 이제 마이너스 이가 나옵니다. 따라서 뭐야? 두 개 곱하면 뭐가 된다? 이가 나오겠지, 그죠? 어. 알겠나? 모르, 모른다. <laughs> 이해 안 되면 얘기해라. 모르겠지?
아니, 아니,
모르겠으면 얘기해야 돼. 뭐 이해 안 되나?
아니, 아니.
안 되나? 눈물 흘리는 것 같아가지고 내가. <laughs>
하, 하품해서.
하품했나? 어. 자, 이십삼 번 한번 볼게요. 자, 이건도 마찬가지. 마찬가지. 계속 똑같은 방식인데, 요거 이 차, 이 차니까 하나가 인수분해 되는 거지, 그죠? 요거는 인수분해 안 될 거야. 요 위에 게 인수분해 됩니다. 위에 거 보면은, 자, x 빼기 이와이의 제곱이다, 그죠? 이렇게 인수분해 되지? 따라서 요거는 x 빼기 이와이의 제곱이 영이고, 요 식은 뭐다? x제곱 빼기 육 엑스 빼기 십이 와이 더하기 삼십육은 영이죠, 그죠? 맞지? 따라서 x 빼기 이와이가 뭐라? 영입니다. 어, 영이고, 왜? 이게 제곱이 영이니까 맞지? x제곱 빼기 육 엑스 빼기 십이 와이 더하기 삼십육은 영이죠, 그죠? 그러면 x는 뭐가 나와? 이와이제? 어, y는 이분의 일 엑스 하면 안 돼요? 해도 되는데 분수 나오니까 짜증나잖아. 또 숫자 곱해야 되니까. 이렇게 대입할게요. 대입하면 자, 사와이의 제곱 빼기 십이 와이 빼기 십이 와이 더하기 삼십육이 됩니다. 영. 그러면 요 놈을 계산하면 사와이 제곱에 빼기 이십팔 와이 더하기 삼십육 이퀄 영이 됩니다.
그러면 나누기 사를 할게요. 나누기 사 하면 이게 뭐가 된다? y제곱 빼기
선생님, 저 이십팔 맞나요?
어 이십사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아씨, 왜 이랬나. 죄송합니다. 임금는 친구들. 이사와이 더하기 삼십육 영. 자, 나누기 사로 하면 그럼 또 다시 할 뻔했네. 만약 틀리면 y제곱에 빼기 육와이 더하기 구 이퀄 영. 따라서 결국 뭐다? y, y 빼기 삼의 제곱은 영이 나와서 y는 결국 뭐가 된다?
삼이요.
삼이 됩니다. 삼 여기 대입시키면 x는 뭐가 나와?
육이요.
육이 됩니다. 따라서 x가 삼이고 알파가 삼이고 y, 베타가 육이니까 그 두 개 곱하면 뭐가 된다?
십팔이요.
십팔이 됩니다. 이렇게. 자, 넘어갈게요. 자, 이십오 번 한번 볼게요. 이십오 번. 자, 자, 문자 두 개, 문자 두 개. 자, 이 식은, 어, 이, 우리 이십사 번이, 음. 자, 문자 두 개가 알파 베타가 나오고, 이때 알파 제곱 더하기 이제 베타 제곱 값을 구하랬지, 그죠?
네.
맞지, 그죠? 어, 나왔다. 자, 그러면, 어, 음, 이거를, 어, 요걸 한번 보면 x 더하기 y랑 x 빼기 y가 두 개가 있지, 그죠?
네.
맞지, 그죠? 그럼 두 개를 합하면 뭐가 되노?
삼 엑스 더하기
삼 엑스 더하기 삼 와이가 나오고 이게 뭐가 나와?
십이요.
십이가 나오지. 그럼 x 더하기 y는 뭐가 나와? 사가 나오지. 그럼 다시 여기를 대입하면 어떻게 돼? 요, 요 식에 사를 대입하면 x 더하기 y 사를 대입해볼게.
네.
사 대입하면 뭐가 나와? 사 더하기 엑스와이는 팔이지.
네.
따라서 엑스와이는 뭐가 나와? 사가 나옵니다. 따라서 엑스와이는 뭐가 나와? 사가 됩니다. 그럼 이거 푸는 거지, 결국은.
네.
자, 기억나니 이거? 이거 푸는 거? 쌤이 역량 키우기 교과서에서 했었는데. 기억나나? 기억나나? <laughs> 교과서. <clears throat> 어. 그러면 요거의 근을, 요거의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자. 어?
네.
알파 베타라고 하자. 이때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 값을 구하랬지, 그자? 맞지?
네.
그러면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 뭔데? 알파 더하기 베타 제곱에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지, 그자?
네. 네.
맞지, 그자? 어, 그러면 결국 알파 더하기 베타가 사고 알파 곱하기 베타가 사는 사지, 그자?
네.
그러면 결국 이 식은 결국 뭔데?
사의 제곱.
사의 제곱 빼기 이 곱하기 사니까 뭐야? 십육 빼기 팔이니까 뭐야? 다음 팔이지.
네.
다 답이 일 번이다. 쉽지, 그죠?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해도 됩니다. 이건 너무 쌤이 야매로 가르쳐 준 거고, <laughs> 이렇게 원래는 이렇게 해야 됩니다. 요 근을 내가 두 가지, 두 번째 방법, 첫 번째 방법, 요거의 근을 내가 알파 베타라고 합시다. 그러면 x 더하기 y는 사, xy는 사의 근을, 근이 알파 베타라고 합시다. 그럼 근의 합은 사고 근의 곱은 사지? 맞지?
네.
그러면, 그러면 x 빼기 알파, x 빼기 베타가 영이라 했을 때 요거의 근이 알파 베타일 거야. 맞지?
네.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알파 더하기 베타 x 더하기 알파 베타 이퀄 영이지, 그죠? 어. 그럼 요거의 합이 사고 요거 곱이 사니까 이 식은 뭐야? x제곱 빼기 사 엑스 더하기 사 이퀄 영이지, 그죠?
네.
그럼 결국 뭔데? x 빼기 이의 제곱이 영이라는 뜻이다, 이거. 요거의 근이 중근 이지. 맞지? 근데 알파 베타 두 근이 이니까 알파가 이고 베타가 이니까 뭐야? 제곱 제곱 더하면 뭐다? 사 더하기 사니까 팔. 이렇게 할 수 있잖아. 근데 여기 좀 쉽지, 그자?
네.
어, 제곱 더하기 제곱. 이, 이건 쉽지? 팔. 이건 쉽지? 어렵나, 이거?
뭐 문제요?
아니, 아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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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렵네. 삼 점짜리 돼. 그러니까 어렵다는 거 안 어렵다는 거야?
안 어려워요.
안 어렵다. 하나도 안 어렵다.
네.
자, 이십칠 번 한번 볼게요. 자, 요, 그, 요, 그, 한 모서리의 길이가 A인 정육면체 모양이 있다. A, 여기 A고, 여기도 A입니다. A인 정육면체 모양이 있다. 이 입체도형에서 그림과 같이 밑면의 반지름 길이가 그 B이고 그 높이가 A인 원기둥 모양의 구멍을 뚫었어. 이때 남아있는 그 도형의 겉넓이가, 겉넓이 않고 이거 겉넓이, 겉넓이가 이백십육 그 플러스 십육 파이야. 자, 그러면 봐봐라. 봐봐라. 그러면 내가 요거를 구할 수는 없으니까 이거를 그, 어, 원기둥 모양을 뚫었으니까 이 면적은 요, 요 원의 모양은 생각 안 하지. 빼야 되지. 왜냐면 원기둥 모양이 뚫었다 얘가. 맞지, 그죠? 그러면 뺄 거니까 요 그 정육면체 모양의 여섯 면을 다, 여섯 면을, 여섯 면을 다 더해볼게. 다 더해볼게. 다 더하고 요 안에 거 뺄 거야. 왜냐면 이걸 뚫었다 얘가. 뚫었으니까 요 원 모양, 요 그 반지름이 B인 요, 요 한 변의 길이가 A인 그 겉넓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섯 개에다가 요거 요 밑에 거 두 개를 뺄 거야. 어?
어? 그럼 안에 거 요, 여기 있겠지, 안에 거.
네. 아니,
어? 안에 거 보이나? 그럼 그건 뭐야? 요, 요 옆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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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면.
네.
요, 요 옆면 옆면. 그럼 전개하면 어떻게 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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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가지고 전개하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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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전개도를 구할 거야. 그럼 뭐야? 이게 B지.
네.
그럼 뭐야? 이 길이가 가로 길이가 뭔데? 이 파이 r, 이 파이 b지.
네.
세로 길이가 뭔데? A지.
네.
요거 요거 넓이를 더할 거라고. 이거 이해되나? 이게 뭐라고? 이백십육 더하기 십육 파이라고. 자, 이거 이해 안 되면 지금 얘기해. 선생님 다시 설명해 줄게. 모르면 얘기해라. 괜찮다. 시간 많다. 그 우리 쌤 앞에 중간고사 할 때는 막 빨리빨리 했잖아. 지금은 되는 대로 하려고.
그러니까 겉넓이니까
응, 알겠나?
모르는 거 없어요.
자, 그러면 할게요, 이제. 자, 그러면 이 식 이제 요거 해볼게. A 제곱이니까 A 제곱, A 제곱이 여섯 개니까 육 에이 제곱. 그럼 이거는 뭐야? 이 그 겉넓이니까 겉넓이는 뭐야? 파이 r 제곱이니까 파이 b 제곱. 그러면 두 개니까 마이너스 이 파이 b 제곱. 그럼 이거는 뭐야? 이 파이 에이비지.
네.
어, 이 파이 에이비. 그럼 더하기 이 파이 에이비. 이게 뭐야? 이백십육 더하기 십육 파이지, 그죠?
네.
그러면 결국 뭔데? 지금 A가 B가 유리수라 했지? 따라서 파이가 없는 유리수는 육 에이 제곱이지. 따라서 육 에이 제곱이 뭐라고? 이백십육이 되겠지.
음.
이해가? 왜냐면 에이비가 유리수라 했대가. 지금. 파이는 무리수잖아. 맞지?
네.
그 다음에 십육 파이가 요놈이지.
네.
따라서 파이로 묶으면 마이너스 십이 비, 마이너스 이 비 제곱 더하기 이 에이비가 됩니다. 이렇게. 따라서 마이너스 이 비 제곱 더하기 이 에이비가 뭐라고? 십육이 됩니다. 이렇게. 따라서 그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b제곱 마이너스 에이비는 뭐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팔이 됩니다. 이렇게. 됐니?
네.
자, 그러면 요거 a제곱은 뭐가 되나, 요거? a제곱은 삼십육이 나오고 a는 뭐야?
삼십육이요.
뿔마 육이지, 그죠?
육. 네.
근데 a는 길이지, 요거.
길이에요.
길이지. 따라서 a는 뭐다? 육이지. 왜? 길이니까.
네.
오케이? 그럼 육 집어넣으면 뭐야? b제곱 마이너스 육 비 더하기 팔은 영이지. 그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 약분하면 뭐야? b 마이너스 이, b 마이너스 사는 영 나와서 b가 이 또는 B가 사지.
네.
근데 A가 이비보다 크다 했지.
네.
육은 이 곱하기 이보단 크고 육은 이 곱하기 사보단 크지가 않지.
네.
따라서 B가 뭐라고? 이가 되고 A가 뭐야? 육이 되겠지, 그죠? 어, 따라서 십오 A 빼기 B는 결국 어떻게 돼? 십오 곱하기 그 육 빼기 이가 나와서 뭐야?
육십인가요?
육십이 되겠지, 그죠?
네.
십오 곱하기 사가 나와서 됐니?
네.
어, 됐나? 이렇게 됩니다. 이해하겠니? 오케이? 됐나?
파이가 왜 앞에 가요?
어디 어디 어디?
아니, A, B 파이 하면 틀려요?
이거?
네.
상관없다, 상관없다.
네.
어, 상관없다.
위치는 상관없죠.
위치 상관, 하나도 상관없다. 이에이비 파이 한 게 낫겠네. 마이너스 이비 제곱 파이 이에이비 파이. 헷갈리면 요렇게, 요렇게 해라. 요렇게, 요게 낫겠다. 어. 됐어?
네.
음. 자, 이십구 번. 우와.
부등식.
어, 요, 요, 요까지 하면 삼십일 분까지만 하면 돼.
어, 오늘 끝이라고요?
어.
네?
목표가 삼십일 번까지예요?
삼십일 분까지야, 목표가.
어, 시간이 지금 너무 많이 남았네.
시간이 너무 많이 나왔네.
헐,
절대값.
진도가 그래 딱 맞더라고.
그래야 딱 맞아요?
어?
그래야 딱 맞아요.
어, 어, 탁탁탁 이렇게 맞더라고.
그럼 저희 뭐예요?
아, 그러니까 해보고 생각해야죠. <laughs> 좀 천천히 생각해보면 안 되겠니? 해보고.
아, 네네.
자, 연립부등식 요거를 만족시키는 정수 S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 삼 점짜리다. 쉬운, 쉽겠지?
네.
자, x 넘어가면 뭐야? x는 삼보다 크거나 같게 되지, 그죠?
네.
너무 넘어가면 뭐야? 이엑스는 십보다 작지?
네.
따라서 그러면 x는 삼보다 크거나 같고 x는 뭐보다 작거나 같다?
오 분.
오보다 작지? 또 부등식에 표현하면 x는 삼보다 크거나 같고 x는 오보다 작거나 같지? 겹치는 게 뭐야? 요놈이지?
네.
따라서 x는 삼보다 크거나 같고 오보다 작거나 같지?
네.
따라서 삼, 사, 오가 답입니다. 다, 다 다음 뭐야?
십이.
십이가 됩니다. 다 답은 십이다. 오케이?
네.
음. 일주 왔으면 약간 늦게 올걸 그랬네. 왜 빨리 세팅했는데. 왜냐하면 홀수번은 그 짝수번은 모자랐거든, 시간이.
선생님 혹시 짝수 좀 해주시면 안 돼요?
짝수가 그냥 짝수 모르는 거 그러면 얘기하는 걸로 합시다.
아, 네.
짝수 모르는 거.
네.
삼십일 번 한번 볼게요. 자, 요거를 만족시키는 어, x의 개수가 팔이 되도록 하는 자연수 a 값을 구하시오라고 했거든. 자, 이거 기억나니? 이 수업 때 했던 거. 이거랑 동치는 뭔데? 가운데를 기준으로 뭐야?
저거 A는 B보다
그치, A는 B보다 작다랑 B는 C보다 크다. 요 가운데 기준으로 이렇게 바꾸는 거 빼야지, 그죠? 어, 이렇게 바꾸면 된다, 그죠? 그럼 바꾸면 가운데를 이제 기준으로, 가운데를 기준으로 바꿔야 됩니다. 따라서 삼 엑스 마이너스 일보다 오 엑스 더하기 삼이 크고 오 엑스 더하기 삼보다 사 엑스 더하기 A가 크나 같은 것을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개수가 몇 개가 되도록 하는 거? 여덟 개가 되도록 하는 거지, 그죠? 자, 그럼 이거 풀어볼게요. 자, 이거 풀어볼게. 풀어보면 뭐야, 이거? 마이너스 사보다 크다 이 엑스지, 그죠? 그럼 이거 풀면 뭐야?
X는
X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지? 자, 이거는 X는 뭐보다 작거나 같다? A 빼기 삼보다 작거나 같지?
네.
맞지, 그죠? 요거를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개수가 몇 개가 된다? 여덟 개가 되도록 하는 거지, 그지? 자, 그러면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 이렇게 있지?
네.
어. 그 다음에 A 빼기 삼보다 작거나 같지? 자, 첫 번째 A 빼기 삼이 여기 있으면 되겠니, 안 되겠니?
안 돼요.
겹치는 게 있니, 없니?
없어요.
겹치는 게 없지? 그럼, 이, 그러면 A 빼기 삼이 첫 번째 마이너스 이보다 작으면 안 된다, 그죠?
네.
그 다음 A 빼기 삼이 뭐야? 마이너스 이가 되면 당연히 안 되겠지?
네.
해가 아예 없으니까. 그럼 뭐야? 무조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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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빼기 삼은 여기 있어야 되지, 그죠?
네.
이해가나? 이걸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개수가 몇 개가 돼야 된다?
여덟 개.
여덟 개. 그러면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여기 두 개니까 여섯 개 돼야 되지, 그죠?
네.
여섯 개, 육까지. 여기 여덟 개잖아, 그죠?
네.
그럼 육이 여기 있어야 되지. 이해 가나?
네.
그러면 A 빼기 삼이 육이 돼도 상관이 있나 없나?
돼요.
상관없지?
네.
맞지, 그죠?
어,
그러면 A 빼기 삼이 칠. 칠이 되면 상관없나?
어, 저는 안 되는.
자, 봐봐. A 빼기 삼, 자, 그러면 지금 A 빼기 삼이 육보다 육이 되면 상관없지?
네.
그럼 칠보다 작아도 상관없지?
아, 네네.
그럼 칠이 때 문제지?
칠 때문에.
칠이면 어떻게 되노? 자, 여기, 자, 이렇게 색깔 칠이면 몇 개고?
칠이면 아홉 개.
칠까지 되는 칠까지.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몇 개야? 아홉 개가 되지. 그럼 칠이면 된다, 안 된다?
네.
안 돼. 그럼 어떻게 나와? 이렇게 나와야 된다고. 이해가나?
돼요.
그러니까 가운데는 아무 문제가 없어. 그러니까 끝에가 문제가 있다. 육이랑 칠이 문제가 있다. 그러니까 육 대보고 맞으면 등호를 집어넣고, 칠 대가 맞으면 등호 집어넣고, 안 되면 등호를 빼. 이해하겠니?
네.
어, 자, 그러면 요 놈을 삼을 양변에 더해봅시다. 양변에 더하기 삼을 해봅시다. 더하기 삼 어떻게 돼? 구보다 크나고 A가 십보다 작지?
네.
요거 만족하는 자연수는 뭐가 나와?
구.
음, 구가 되지, 그죠? 그 답은 구입니다. 됐니?
네.
자, 우리 홀수번은 끝났고, 자, 짝수번 질문하세요. 질문.